임원들은 진실한 도인으로 교화 육성하여 진리 도통의 목적 달성에 책임을 다하라. 믿음이 확고하지 못한 데서 나오는 성경은 가식입니다. 확고한 믿음이 있으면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 못하면 어렵습니다. 마음을 다하는 것이 정성이며 법리에 맞게 예를 다하는 것이 경이며 의심이 없는 것이 믿음입니다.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성경이 나옵니다. 확고한 믿음이 없으면 의심이 생깁니다. 전경에도 없는 말을 꾸며서 하면 여지없이 무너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조언비어, 유언비어는 있을 수도 없고 감언이설 또한 금해야 할 것입니다. 누가 물어와도 주저않고 답할 수 있도록 충분히 공부해야 합니다. 그러면 아는 범위가 커집니다. 많이 안다고 해도 처음 듣는 기분, 그런 생각으로 들어야 합니다. 전경에 진실은 만복의 근원이요 거짓은 모든 죄악의 근본이 된다고 하셨으니 진실과 거짓은 마음의 작태에서 성패로 가름됨으로 비록 잠자는 사이일지라도 방심을 거두라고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 또 각도문에 국이실이 불구외식하고 국이물지 사리즉 국이천년 이불구조작이라 하신 것은 진실은 양심에 있고 거칠애가 아니며 만물의 사리를 구함에 있어 본래의 천연섭리 그대로를 찾고 인위적으로 조작하지 말라는 말씀이니 항상 참되고 꾸밈이 없도록 함을 수도로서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진실이란 인간에게 주어진 본래의 참된 마음씨니 자식이 부모를 위하는 마음, 조상 추모의 마음, 제자가 스승을 받들고 배우는 마음, 경신존천의 마음입니다. 인간의 진실한 천품성이니 이 천품성이 인간의 윤리 도덕의 바탕이 된 것입니다. 임원들은 포덕과 교화 육성하는 데 있어 훈회와 수칙을 계율로 삼아서 말부터 미덥게 하고 행실은 품위를 잃지 말며 온공자화하여 질서를 확립하고 계도의 정을 베풀어 서로 간의 자비의 화합을 이룩해야 합니다. 이것으로 신이 결성하는 것입니다. 진실은 거칠애가 없으니 만복의 근원이 되며 인위적인 조작으로 자연 섭리를 왜곡하면 도리어 화를 일으키게 되기 때문에 전경에 진심견수 복선내라 하신 것입니다.
거짓은 기만이니 수칙에 무작위는 도인의 옥조라 하신 뜻은 기만으로 마음이 공허하면 말부터 실이 없어 이상을 구현하지 못하고 행동 또한 바르지 못하여져 일마다 허구성에 사로잡히다가 마침내는 위선자가 되어 허세로 일을 그르쳐 망치게 되니 이것이 다 속이는 데서 비롯됨을 깨달아서 무작위를 근본으로 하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전경에 헛말로 꾸미면 부서질 때는 여지가 없다고 하였는데 진실이 없는 일도 시작은 할 수 있지만 그 결과는 멸망뿐이라는 뜻이니 이는 곧 마음이 병들었기 때문으로 육체적 고통을 느끼지 않는다고 하여 고치기를 등한시한다면 결과적으로 외롭고 고독하게 사라지리라는 깨우침인 것입니다. 거짓이란 위세를 부려 지위를 노리는 것, 자존으로 남을 멸시하는 것, 공리를 과장하기 위하여 자기 사람을 만들기에 힘쓰는 것, 허물을 은폐하기 위하여 아첨하는 것 등이니 이러한 일을 시행하는 자는 허구심에 여념이 없는 법입니다. 끝내는 외로워지고 고독이 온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니 이 모두가 과부족을 반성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전경에 우리 일은 남을 잘되게 하는 공부이니라 하셨으니 이상의 네 가지 예를 든 것은 사람으로서 범하기 쉬운 몇 가지이므로 임원들은 항상 현실에서 당래의 복을 목적으로 닦아 나가는 우리 도인들을 대순의 도인으로 교화 육성하여 진리 도통의 목적 달성에 부족함이 없도록 책임을 다하여 나가기를 명심 불망하여야 합니다. 우리 도는 구천상제님의 천지공사로 인한 광제창생의 덕화를 널리 펴는 것이니 임원들은 도의 진리를 깨닫도록 가르쳐 나가는 도인 육성의 교육에 성심성의를 다하여야 하며 따라서 수도의 목적 달성에 부족함이 없도록 본부 수강 과정에 소속 수강생을 독려하여 임원 중에 임원이 되도록 성력을 다하여야 할 것입니다. 교육은 교화 육성을 말함이니 도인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여 지덕을 육성하면 지덕의 성취가 성을 이루어 인도의 인과 의가 참다운 용기를 기르게 되므로 전경에 지혜용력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전경에 남이 듣고 실행하든지 아니하든지 일러줄 때는 반드시 바른대로 일러주라 하셨으니 곧 교화 육성하는 근본 정신을 바로 세우라 하신 가르치심입니다. 바로 배웠으면 바로 가르쳐 나갈 것이요, 바로 배우지 못하였으면 남까지 오도할 수밖에 없으니 인생의 행불행과 수도의 성불성이 오직 교육에 있음을 생각할 때 순간의 동작이나 한마디의 말도 지극히 삼가는 것이 말없는 가르침이 되는 것입니다.
배움으로써 사물에 대한 이해와 판단력을 얻어 역사적인 흥망성쇠에서 당래의 자기를 발견하는 밝은 지혜가 생기도록 마음을 다해야 합니다. 교화육성에 있어서는 토론으로서 합법성을 기하여 나가고 교육으로서 이론이 없는 정당성의 원리를 체득하여야 할 것입니다. 교육이란 인생의 가장 위대한 일인 동시에 또한 퇴폐의 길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찬란한 역사와 문화의 발전도 명예도 안녕질서도 바른 교육의 힘을 입어 이루어졌으니 영원장구한 것이요. 그 반면 탐욕에 의한 멸망과 자기행락의 몰락 등은 교육을 올바르게 받지 못함으로 인한 사리의 이해와 식견의 부족이 분란과 쟁투를 만들어 상도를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이러므로 언행이 자기를 대변한다는 것은 교화육성의 표현이 되기 때문이니 전경에 잘되고 못되는 것이 다 인공에 있다 하신 뜻을 깨달아 말부터 삼가면 행동은 품위를 잃지 않는 법입니다. 만일 말을 삼가지 않으면 근거 없는 일도 분별 없이 꾸며 남의 감정을 선동하게 되고 충돌을 일으켜 시비를 조장하니 남을 미혹하는 조언유포의 비인도적인 어리석은 행위는 죄악의 원천이 된다는 것을 자인자량토록 수시당위하여 교화육성의 일호의 틈이 없게끔 책임을 충실히 수행하여 대도의 참빛을 밝혀나가기에 심력을 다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